<laughs> 드디어 마지막 마을이로군. 선물 받을 어린이들은 어디에 있나? 어? 저기부터 시작해볼까?
아, <laughs> 산타 할아버지는 언제 오실까? 뭐지? 혹시?
큰일 날 뻔했군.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럼 시작해볼까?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숨을 더 들이마셔야 하나? 에? 맙소사! 굴뚝에 몸이 끼어버렸어! 누가 좀 도와줘요!
긴급 상황이다! 피키피 드림 파워 변신!
포모 블루 파워 변신! 비키 핑크 파워 변신!
렉스 레드 파워 변신! 고고다이노 출동!
출동!
어?
산타 할아버지다!
산타 할아버지다! 어떻게 하지?
저걸 이용하면 어떨까?
음?
응.
자!
으악!
어머, 힘내!
고고 드릴!
안 돼, 안 돼. 아이들이 깨겠어. 안 돼.
아침 해가 떠오르려고 해요.
아, 큰일이군. 빨리 아이들에게 선물을 줘야 하는데.
저희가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눠주면 어떨까요?
좋은 생각이구나.